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염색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. 네, 과연 오늘 머리가 잘 될 수 있을지 끝까지 봐주시고 또 즐겁게 시청해주세요. 출발해 보겠습니다. 고고! <laughs>
또 라인은 그냥 살짝 정리만 하면 될 것 같네. 막 그렇게 막 엄청 긴 게 아니니까 올- 살짝 올려서 정리하고 그다음에 위쪽 기장은 어때?
네.
원래 와- 어떤 스타일로 하지 원래?
이쪽 어, 내리거나 이렇게 넘기는데, 네, 알아, 알아서 그냥.
아까 이렇게
이영자 머리 됐어. <laughs>
이 레드라는 게 채도가 높은 색깔이야.
네네.
그래서 어두울수록 좀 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오긴 하거든.
네. 아, 그래요?
밝을수록 좀 더 가벼운 느낌이 있고.
아,
근데 이제 애쉬나 아니면 약간 매트한 색깔은 밝을수록 그 느낌이 훨씬 더 이쁘고 어두우면 티가 잘 안 나고 음.
네. 음.
따뜻한 따뜻한 계열이랑 찬 계열 중에서 이제 레드는 따뜻한 계열에 속하니까
형은 둘 중 뭘 추천해요?
어, 나, 나 같으면 차라리 십 정도?
이거?
음.
어, 이거 괜찮겠다.
여기다가 레드를 조금 섞어서 좀 더 그 느낌이 강하게 한번 해볼게.
네. 음. 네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머리 이쁘게 하고 친구들이랑 이태원 놀러 왔습니다. 어, 이게 뭐야? 어, 이거 짱 귀엽다.
안녕.
여기 완전 언덕인데?
잠깐만.
계속 언덕이야.
아, 여기 맞아.
여기 맞아?
이거야, 이거.
아, 여기야? 어. 와, 문이 신기하다. 마법의 문.
뭐 먹을 거야? 삼 인 기준. 삼 인 기준? 뭐뭐 나와?
여기 이거대로 나오는데 이게보다 좀 더 많이 나오는 걸 거야 아마. 삼 인이니까.
아.
내가 이 인 시켰을 때 이게 나왔었어. 누나 남자친구 있어.
어, 왜 선물?
네. 이거 봐, 이런 것도 찍어, 이런 거.
Thank you, thank you.
이런 거 딱 너한테 컨셉 맞지 않아?
이거 뭐야? 넌 입에 묻히고 먹을 때가 제일 이뻐. 잘라서 새우를 올리고
음.
아, 맛있다, 이거.
야채도 올리고. 응, 먹어. 어, 내 거야?
도록도록.
여기에 단점은 뭐야? 하나씩 말해봐.
일단 끝났어. 끝났어. 별로야.
비주얼만 괜찮아.
음.
사진 찍는 용?
막상 양은 그렇게 많지도 않아.
응. 혼자도 다 먹겠다.
맞아.
이제 좋은 점, 좋은 점 말하자.
아, 재밌다. 뭐 나쁜 점 좋은 점 하니까.
좋은 점이 어
없어. <laughs>
분위기가 좋아.
<laughs> 분위기가, 아, 문이 신기해.
분위기가 좋아.
아, 문.
<laughs> 어, 문이 좀 신기했어.
사실 나도 문 때문에 들어왔어.
그리고 저 그릇을 많이 사용했네. 그러니까 설거지 신경 안 쓰고.
돈을 왜 그래?
아, 맥주가 맛있어.
아, 맥주.
왜 이거는
병, 병맥주니까 그렇지.
시은이 저녁 안 먹었다며.
어.
못 먹어.
<laughs>
왜 이렇게 못 먹어? 솔직히 얘기해.
새우가 물.
자꾸 젓가락만 이렇게 들고 있어, 왜?
아니, 뭘 먹으려고 해도 다 새우밖에.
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아, 보다.
장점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만 더 말하자.
분위기가 좀 좋은 것 같은데?
했단 말 하기 없기 이제. 형준이 분위기, 누나. 분위기 빼가면 시체?
새우를 가지고 다양한
어,
했다.
특이하다? 신기하다.
아, 내가 봤을 때 여기 진짜 분위기가 좋아.
내가 맞아.
아, 왜냐면은 같은 가격이잖아. 더 맛있는 새우 음식을 먹을 수
아, 맞아, 맞아. 그건 맞아, 인정.
그래도 나는 정성이 있다 생각해.
정, 다, 모든 음식에 다 정성이 있지.
아니야, 뭔가 이렇게 데코한 것도 어, 그러니까.
있어. 내가 연구는 많이 한 거야.
오늘 염색도 하고 이태원도 오고 바쁜 하루였습니다. 앞으로도 솔직한 음식점 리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